아니, 나도 사장님 하고 싶다.
손님이 저 이번 이 노래가 재밌는 것 같아.
응, 나 손님 안 할 거야. 응, 나 이 노래 안 해.
근데 누나가 좋아하는 공주 파티 있는데 그거 취소돼.
왜? 나 공주 파티 싫어하는데.
왜 좋아해 그럼?
똥돼지 좋아하지. 공주형 이거 주면은 내가 이 노래에서 손님 해주는데.
발가락 눌러준다.
뻥이야.
뻥치는 나중에 옥상 가.
부셔, 부셔.
누나 나중에 옥상 가.
부셔, 부셔, 부셔. 부셔, 부셔, 부셔.
아, 나오세요.
아, 배고파. 뭐 먹을 거 없나? 감사합니다. 아, 뭐 먹지? 다 주문할래요. 너가 달려와야지. 저 브로콜리 하나 주세요. 브로콜리.
네.
저기요.
네.
저 딸기랑 사과랑 멜론 주세요.
네. 딸기랑 브로콜리 나왔습니다.
그리고 제가 또 뭐 주문시켰는데요.
뭐요?
사과랑 멜론.
꽃게도 맛있는데.
꽃게도 주문시킬게요.
네.
맛있다. 달려와야지. 잘 먹었습니다.
네.
얼마예요?
5원입니다.
아, 네. 이거 다네?
아니야. 응. 이무기 하나 주면 돼.
역슬렌더. 이렇게 줘야 돼. 악창갱이는 말고. 오늘의 놀이 끝!
오늘의 놀이.